발효를 갖다가 또 알게 해준 것이 콩이에요. 그죠? 메주.
음,
그러면 이게 콩이 주산지가 어딘 줄 아세요? 주산지.
몰라요.
<laughs> 우리나라하고 만주 일대예요. 깍지콩이 있잖아요. 그죠? 야생 조그만 거. 이게 분포가 되는 것이 우리나라하고 만주 근방 이 일대밖에 안 돼요. 그리고 그 안에 중국이나 이런 만주 이쪽 가게 되면 우리하고 비슷한 된장을 만들어서 청국장도 만들고 두부도 만들고 걔가 나와요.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뭔가 하게 되면 발효를 왜 했냐? 왜 했냐? 콩에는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네. 단백질을 그냥 흡수가 안 돼. 그러니까 곡물은 흡수가 안 돼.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흡수를 제대로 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낸 것이 뭐예요? 삶아서 메주를 만들어서 그걸 된장을 만들고 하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것을 본능적으로 알은 애들이 있어요. 흡수가 안 되니까. 근데 이것을 먹고 사는 애들이 있는 조류죠, 그죠? 새들. 곡물을 먹잖아요, 그죠? 곡물. 근데 걔네들은 보게 되면 모래주머니에다가 흡수가 안 되니까 모래주머니에 발효를 시켜서 흡수를 해요. 소는 흡수를 하는 것이 어디다 하면 어디다 해요?
음, 예. 되새김을 하셨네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도 흡수를 해요. 우리도. 그래서 모든 원리는 삼투압의 작용으로 해가지고 생명을 유지하고 지속하고 있다. 살아있는 모든 것들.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나무들도 뭐 비하고 햇빛하고는 잎이라든 이런 거 하지만은 성분을 빨아당기고 하는 것은 뿌리에서 하거든요. 그렇죠? 결국은 뿌리에서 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갖다가 자기 맞게끔 빨아당겨야지, 흡수를 해야지, 삼투압으로 해야 되지, 안 가면 강해버리면 이게 죽어요. 그래서 산삼 같은 경우에는 영양분을 구하기 위해서 뿌리를 갖다가 엄청나게 멀리 멀리 있는 영양소를 땡겨 오려고 뻗어요.
그래서 사람을 왜 삼투압이냐 하게 되면 짠 것이 몸에 들어가면 몸이 어떻게 해요? 단순하게.
갈증.
그렇죠? 그럼 여기에서 갈증이 오게 하는, 갈증이 오는데 몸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수축작용을 하죠. 굳어져요. 소금이 많으니까. 싱거우면 늘어져요. 근데 우리 인간은 결국 뭔가 짜게 먹으면 물을 땡겨서 조절해요. 이 부분이 굉장히 큰 거예요. 스스로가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싱거운 게 먹어야 된다, 짜게 먹어야 이런 것들을 크게 필요치 않는 거예요. 그런데 단 기능이 망가져 가고 있고 망가졌거나 그때는 안 되죠. 오장육부의 기능 중에서 제 역할을 못하니까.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스스로가 그것을 조절하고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병은 어디냐면 사고. 몸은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게 하는데 이것은 안 가고 있어요. 왜? 주워 들은 게 많아가지고 자꾸 신호를 보내. 그래서 몸하고 마음하고 따로 놀아. 아예 모르면, 그죠? 몸에 맞춰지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뭐요? 싸워. 그렇게가 때를, 그죠? 넘어서는 경우가 너무나 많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갖다가 잘 인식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하는 부분이에요. 내가 하지 못하는 것은 버리는 것이 좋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되는 거고, 하지도 못하는데 붙잡고 있으면 병이 만드는 거죠. 그게 인간사예요. 주고받고 잘하는 걸 갖다 공유하고 서로가 도와가면서 만들어가면서 하는 것이 인간의 근본적인 부분인데, 나만 해야 되고, 그죠? 나만 잘할 수 있고 나만, 그러다 보니까 질서가 깨지게 되고 교류가 안 되는 상황. 그게 기운이에요. 주고받는 기운. 이게 돼야 되는데 끊어져 버리게 되는 상황. 이걸 알려주기 위해서 로컬 푸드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졌죠. 순환지리의 원리. 그래서 뭐예요? 로컬 푸드의 근본적인 부분은 뭔가 하게 되면 자연을 살리고, 그죠? 땅을 살리고 내 몸을, 그렇죠.
이게 해야 지금 돌아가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모든 거에서는 음식도 그렇고 모든 거에서는 이것을 이제는 얼마만큼 잘 주고받고 하느냐에 미래에 건강하게 사느냐 못 사느냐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거는 왜 그런가 하면 기운이 돌아가야 되잖아요. 돌아가서. 결국 우리 몸은 에너지원이고 그 에너지원을 갖다가 지탱하고 만들어내고 유지하는 것이 미생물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이 피부로 본다고 하면 84,000 모음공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직렬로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져요. 지금 병렬로. 그것이 제대로 되는 상태에 있는 사람이 수행을 잘 하고 있다. 왜? 에너지를 갖다가 제대로 주고받고 돌리고 하는 거니까. 이것은 모든 생명체하고 주고받을 수 있는 상을 만들어야 된다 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게 되면 논하고 있거든요. 좋은 거, 나쁜 거. 그죠? 상극을 만들고 있어요. 상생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우리 조상님들을 자연에서 근본적으로 배워가면서 했기 때문에 뭐요? 아침 일어나자마자 텃밭으로 나와서 괜히 한 바퀴 <laughs> 쓱 살펴보고 잘 잤는지 잘 있는지 뭐 좋아하는 애들 그러더라도 다 신경 써가지고 관심을 쏟아주니까 얘네들이 잘 돼요. 네. 모르죠. 그것만 한 게 아니라 벼를 심어놓고 괜히 들어가요. 괜히 들어가. 애들도 괜히 집에 가지고 들어갔다 나갔다 하게 만들어요. 그게 뭐면 산소 공급을 해주게 하는 거예요. 발자국 밟아서 꾸중물 일으켜서. 풀은 별로 안 뽑아. 우르르 들어갔다. 애들 우리 그 학교 다닐 때 그러면 걔네들이 무슨 풀 뽑을 줄 뭘 알아. 그냥 줄 서가지고 쭉 들어갔다 나오고. 그거거든요. 순리적으로 돌아가는 삶. 인위적인 게 아니라. 이걸 이제는 제대로 해야 할 시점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생물도 마찬가지. 미생물이라고 하는 게. 결국 우리 몸 자체가 미생물 덩어리고 그 미생물들이 얼마만큼 면역성을 가지고 힘을 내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내가 나를 얼마만큼, 그죠? 사랑하고 좋아하느냐에 따라서 얘네들이 힘이 나는 거예요. 에너지. 그것과 동시에 식물들, 동물들 대하는 것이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따라서 이게, 그죠? 교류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결국 뭐냐 하게 되면 땅의 기운을 채소를 통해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미생물 하게 되면, 그죠? 그런 원리들하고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예를 들어서 좋은 미생물, 나쁜 미생물, 우리 몸에서는, 그죠? 균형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몇 퍼센트가 골고루 유지돼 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야지만 건강을 유지하고 지속하는데 우리는, 그죠? 그래서 그게 제일 문제예요. 좋고 나쁘고, 맞고 틀리고 다르죠, 이제. 왜? 음과 양이라고 하는 것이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의 차이인데, 이걸 갖다가 높고 낮음으로만 보고 나쁘고 좋은 거로만 살아왔어요. 근데 이것이 다 필요한데, 다 필요한데. 그 만드는 과정에서 술도 필요하고, 그러면 술로 그거는 만들어내면 되는 것이고, 효소로 가기는 효소를 만들어내면 되는 것이고, 식초는 식초로 만들어서 쓰면 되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이제 이치에 맞게 경위에 맞게 그 자리에 그것을 제대로 쓸 줄 아는 사람이 되면 되고. 그러면 효소를 만드는 데에 있어서는 어떤 환경과 어떤 행위를 해야지만 효소가 만들어지고, 그걸 갖다가 조금 부족한 것을 갖다가 만드는 사람의 생각이 마음이 들어가져서 더 활성화되게끔 해주는 작업만 한다면, 그러면 쉽게 말하게 되면 이론으로 배워놓은 걸 갖다가, 그죠? 이론 배웠잖아요, 그죠? 그걸 그대로 하면서 마음을 만든 사람 마음을 갖다 그 안에다가 부여해주기만 하면 최고의 좋은 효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게 음과 양이에요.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작용들을 갖다가 같이 골고루 이치에 맞게 경위에 맞게끔 돌리기만 되거든요. 근데 이것을 제대로 할 줄도 모르면서 논하는 작업부터 문제예요.
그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게 옳고 그름을 갖다가 본인은 모르는데 하면 되는데, 하다 보면 만들어지고 좋은 것이 형성이 되는데, 근데 이것을 알지도 못하면서 노라는부터 먼저 들어가요. 그 작용이 굉장히 안 좋은 작용으로 지금 시대는 커져 있죠. 불신이라고 하는 걸로. 이게 나가 없어요. 내가 주고, 그죠? 내가 해야 되는데 남이 해주지 않아요. 그죠? 결국 내가 먹고, 그러니까 지금 설명을 하게 되면 밥을 하는 데 있어서 밥 주세요 그러면 밥 만들어져요? 예? 그냥 말로만 하면 밥 만들어지냐고요. 그럼 쌀을 씻어서 <laughs> 밥을 앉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행위가, 그죠? 따라줘야 돼요, 같이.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되는 것이고, 내가 원하는 밥을 먹고 싶고 만들고 싶으면 내 마음이 그게 맞는 행동을 이치에 맞게끔 해서, 그죠? 사랑을 전부 집어가지고 만들어내면 됩니다.